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투양성 조기 유방암의 완치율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허투양성 조기 유방암으로 진단을 받으면은요, 우선 선항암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암의 크기가 어느 정도 이상이고 또는 림프절 전이가 있거나 이러면 선항암을 해서 좀 줄이고 수술을 하고, 그리고 완전관해가 되든지 또는 안 되든지에 따라서 이제 추가적인 이제 표적치료제를 하는 게 이제 그 치료가 다 맞춰지는 것이고요. 또는 암이 좀 작거나, 그리고 암이 좀 작고 그리고 림프절 전이도 없다면 이 선항암 없이 바로 수술 들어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경우는 수술하고 나서 이제 항암제 플러스 표적치료제를 해서 1년 동안 치료를 하게 되면 이제 치료를 다 마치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것들을 하게 되면 완치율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러한 기본적인 치료에 의해서 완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1부와 2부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그런 기본적인 치료에다가 어떤 치료를 더 추가적으로 하게 되면 완치율을 조금 더 높일 수 있을까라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링스 연장 치료에 대한 내용인데요. 저는 근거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여러분의 암주치 분당의사 문용화입니다. 현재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에서 유방암, 부인암, 즉 난소암, 자궁내막암, 자궁경부암에 그리고 이제 전립선암의 항암치료와 신약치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허투양성 조기 유방암의 치료 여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트퍼라고 하는 약자는요, 트는 이제 트라스트주맙, 허셉틴, 허주마, 삼페넷 이러한 표적치료제를 의미하고요. 트라스트주맙 중에서 이제 처음으로 개발된 1세대 약제가 이제 허셉틴이 되겠고요. 특허가 다 끝나서 또 따로 이제 그 바이오시밀러라고 개발된 약이 이제 허주마 삼페넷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는요, 거의 뭐 같은 약이다, 거의 작용도 똑같고 부작용도 거의 뭐 차이가 없는 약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퍼는 퍼제타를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걸 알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선항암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방 종양이 2cm가 넘거나 액와림프절 양성이면은요, 선항암을 하게 됩니다. 자, 일반 항암 더하기 트라스트주맙 더하기 퍼제타, 우리가 약자로 TCHP라고 하는데요. 이걸 6주기를 하고 나서 암을 줄이고 수술을 하게 되고요. 이제 그리고 나서 완전관해가 되면 자, 트라스투주맙 더하기 빼기 퍼제타 또는 완전 관해가 되지 않으면 앞에서 사용하지 않았던 표적치료제인 캐사일라로 바꿔서 이제 1년간을 채우게 됩니다. 이게 후항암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완전 관해가 뭔지 혹시 알고 싶으시면은요, 저 다른 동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치료가 끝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도 뭔가 더 추가로 하게 되면 완치율이 더 높아질까? 이제 궁금하죠. 또는 선항암을 하지 않는 경우는요, 유방의 종양이 작거나 2cm 미만, 그리고 림프절도 음성인 경우, 이런 경우는 바로 수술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후항암을 하게 됩니다. 일반 항암 더하기 트라스투주맙 더하기 빼기 퍼제타. 자, 여기서 이제 더하기 빼기라고 하는 기호가 들어가 있는데요. 트라스투주맙은 기본적으로 쓰는 이제 표적치료제가 되겠고요. 퍼제타는 이 후항암에서는요, 이 재발 위험이 조금 더 높은 경우에 우리가 사용하게 됩니다. 즉, 림프절 전이가 있거나 하는 경우에 이제 추가적으로 더 쓰는 이제 이런 표적 치료제가 되겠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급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하기 빼기로 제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항암제 더하기 표적 치료제 한 6사이클 또는 8사이클이 끝나게 되면 항암제는 이제 중단하게 되고 표적 치료제만 이렇게 이제 1년간을 채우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치료가 되겠는데요. 이 기본 치료가 끝나고 나서 뭔가를 더 하게 되면 완치율을 더 높일 수 있을까라는 게 이제 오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1년간의 기본 치료가 끝나고 나서 또 다른 연장 치료를 하게 되면 완치율을 높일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것인데요. 요 연장 치료에 사용하는 약이 너링스라고 하는 약이 되겠습니다. 자, 너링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허투 표적 치료제 너링스의 작용 원리인데요. 자, 요 그림은요, 이 허투 표적 치료제를 제가 설명하면서 이제 보여드리는 그림인데, 자, 이 허투 표적 치료제의 작용 원리에 대해서는 다른 동영상에서 또 설명을 해 놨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허투 양성인 유방암의 이제 세포가 되겠고, 이 세포막이고요. 이건 이제 세포막 안에 있는 어떤 세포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 세포막에 이 허투라고 하는 이제 암화 신호를 전달하는 수용체가 있습니다. 이 수용체를 통해서 암화 신호, 즉 암이 더 이제 분열하거나 또는 암이 다른 데로 전이가 되도록 하는 이러한 신호를 전달하는 이제 수용체가 되겠는데, 이게 이러한 이 신호 전달계를 통해서 신호를 세포 안에 있는 핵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신호 전달계의 한 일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허셉틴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이제 1세대 이 허투 표적 치료제는요, 허투에 이렇게 이 세포막 밖에 이렇게 이제 달라붙어서 억제하는 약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HER2와 비슷한 HER1과 HER4, HER1, 2, 4라고 하는 이제 사촌 정도 되는 이러한 이제 수용체들이 있는데요. 역시 이러한 것들도 암화 수용체가 되겠습니다. HER2와 비슷하게 이제 암을 일으키는 이런 수용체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러한 것들도 같이 억제하는 게 더 효과가 있겠죠. 이 세포 안에서 억제하는 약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타이커브와 너링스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 약은요, 이렇게 이 HER2 이 수용체의 이 신호 전달을 이 세포 안에서 이 세포 안으로 이렇게 전달하는 꼬리와 같은 요 구조를 억제하는 약이 되겠습니다. 요 꼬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 꼬리를 억제하게 되면 신호가 세포 안으로 전달하는 걸 딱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억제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타이커브는요, HER1과 HER2 부분을 억제하는 그러한 약이 되겠고요. 너링스는요, HER1, 2, 4, 그러니까 이제 세 가지 수용체를 다 억제하는 약입니다. 또 두 번째 다른 점은요, 타이커브는 가역적으로 억제하고 너링스는 비가역적으로 억제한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너링스는요, 이 꼬리 부분을 딱 가서 물게 되면 절대로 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타이커브보다 더 강하게 억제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너링스의 작용 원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너링스는 HER2 양성인 유방암에 다 똑같이 작용하겠는가 라는 것인데요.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유방암의 아형, 유방암의 타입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방암의 필수 검사 세 가지는 에스트로겐 수용체, 프로게스테론 수용체, HER2 유전자가 되겠는데요. 에스트로겐 또는 프로게스테론이 양성인 경우를 호르몬 양성이라고 하고요. HER2가 양성인 경우를 이제 HER2 양성이라고 하고요. 이 두 가지, 이 호르몬 수용체도 모두 다 음성이고 HER2도 음성인 경우를 삼중 음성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HER2 양성인 부분에서 여기에는 이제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호르몬도 양성이면서 HER2도 양성인 부분이 존재하고, 또 어떤 환자들은요, 이 HER2만 양성이고 호르몬은 음성인 환자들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HER2 양성 중에서 호르몬도 양성인 이 환자들과 호르몬은 음성인 환자들이 과연 어떻게 차이가 날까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 연구는요, 너링스를 기본적인 HER2 양성 표적치료제 1년을 마치고 나서 너링스 1년 연장한 이러한 이제 연구 이름이 되겠습니다. ExteNET이라고 하는 연구인데요. 자, 이 연구에서는 위약, 즉 가짜약과 비교할 때 너링스를 1년 동안 연장 투여하면 침습암의 재발 위험도를 얼마나 더 낮출까라는 것을 분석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호르몬 양성이면서 HER2 양성인, 둘 다 양성인 이제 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분석을 했는데요. 자, 위약을 투약할 때, 즉 너링스를 투약하지 않을 때 재발 위험도를 만약에 100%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너링스를 투약하게 되면 그 재발 위험도가 51%가 됩니다. 즉 재발 위험도가 거의 반으로 낮아진다는 뜻이죠. 요 괄호 안에는요, 이 범위가 33%에서 77%로 평균 냈을 때 이제 51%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는 호르몬 음성이면서 HER2 양성인 경우는 어떻게 되겠는가? 자, 이러한 경우는요, 너링스를 투약하지 않을 때의 재발 위험도를 만약 100이라고 한다면 너링스를 투약하게 되면 93%라는 뜻입니다. 즉 재발 위험도가 그렇게 많이 낮아지지는 않는다라는 뜻인데요. 요 괄호 안에 범위를 보시면은요, 자, 어떤 환자들은 그 재발 위험도가 60%까지 조금 낮아지고 또 어떤 환자들은 오히려 143%니까 재발 위험도가 조금 더 높아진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어떤 환자들은 이 너링스를 투약했을 때 재발 위험도가 낮아지는 환자, 또 어떤 환자들은 높아지는 환자, 평균 했을 때는 93%, 즉 거의 100%에 수렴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결국은요, 너링스를 투약을 하나 투약하지 않으나 그 재발 위험도의 차이가 거의 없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너링스가 효과가 없다. 호르몬 음성에서는 너링스가 효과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호르몬 양성에서는 재발 위험도를 반 정도로 낮춘다. 너링스가 효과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 ExteNET이라는 연구에서 호르몬 양성, HER2 양성인 경우에 이렇게 너링스가 효과가 있다라는 게 이렇게 밝혀졌습니다.